네, 안녕하세요. 영천시민회관 민요교실 강사 김단희입니다. 오늘은 벌써 15번째 경복궁 타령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배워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경복궁 타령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초, 중, 고등학교까지 이 교과서의 경복궁 타령이 정말 빠지지 않는데요. 이 경복궁 타령은 학생들도 많이 알 것이고 이 영상을 관심 있게, 민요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분들은 또 아, 나 경복궁 타령 할 줄 아는데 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경복궁 타령은요, 경기 민요입니다. 우리 이 경기 민요가 왜 이렇게 많이 불려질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요. 대부분 우리가 즐겨 부르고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시는 이 민요들이 전부 다 통속 민요예요. 네. 사실 통속 민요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기에는 조금 시김새나 필요한 것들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부를 수 있는 민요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통속 민요의 위주의 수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통속 민요 부르기도 쉽고 가르쳐드리기도 쉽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도 이 영상으로 남아 쉬우실 것 같아서 이런 통속 민요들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소리꾼들에 의해서 많이 불려지던 게 경기 민요가 대부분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경복궁 타령 또한 통속 민요로서 소리꾼들에 많이 불려지던 민요입니다. 경기 민요로 힘이 있고 경쾌한 민요예요. 되게 밝으면서도 이 경복궁 타령을 노동요로서 일할 때 불렸던 민요라고 합니다. 시작 부분을 질러내듯이 높은 음역으로 부르기 때문에 힘이 있고 박력 있게 들린다고 해요. 경복궁을 중건하는 과정에서 이 노동행위와 경복궁의 여러 건물들을 노랫말로 담고 있는데요. 경복궁 타령에 이것 또한 하나의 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복궁 타령을 실제로 지으면서 이 노래를 불렀을지 아니면 경복궁 주변에서 일을 하다가 뭔가 불렀을지 이것 또한 사실 설에 해당하고요. 이어서 이 경복궁 타령, 그래서 노랫말을 한번 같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경복궁의 타령의 노랫말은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하는 굉장히 힘있고 박력있게 들리시나요? 네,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이 노랫말의 풀이를 한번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라는 말은, 말의 이 파루는 서울 도성 안에서 이 시간을 알리기 위해 치던 큰 북이라고 해요. 남문을 열고 큰 북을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이 계명산천은 달이 울어 날이 밝아올 무렵, 아마 이른 아침이었던 것 같아요. 남문을 열고 북을 치니 달이 울어 날이 밝아올 무렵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밝아온다. 말 그대로 아침이 밝아온다. 아침이 뜬다. 어떠한 노동의 행위에 관한 노래였다면 아마 아침이 되니까 정말 북을 치면서 이제 일을 해야 하는 시간을 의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경복궁 타령, 여러분들 이해도가 조금 되셨나요? 교과서에도 실려 있고요. 여러분들이 대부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또 모르시는 분들 이 경복궁 타령 이번 시간 통해서 함께 불러보면서 배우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경복궁 타령 앞서서 이야기를 나눴으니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민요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헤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을축 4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길세. 헤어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경복궁 타령, 바로 이런 민요인데요. 앞전에 배우셨던 한오백년보다 굉장히 밝고 경쾌하죠. 네, 아주 신이 나는 민요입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내가 조금 신나는 노래를 부르고 싶을 때 이런 경복궁 타령 어떠신가요? 한번 우리 한 소절씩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잘하고 계십니다. 에, 잘 들어보시면 에 하고 끄는 게 아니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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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보시면 에, 에, 해라고 제가 발음을 하죠. 에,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잘하셨습니다. 이어서 남문을 열고 남문을 열고 시작.
남문을 열고
잘하셨습니다. 이어서 파루를 치니 시작.
파루를 치니
파루를 를 표시해 주시고요. 파루를 치니 치니 파루를 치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루를 치니 시. 파루를 치니. 한 번 더요. 시.
파루를 치니.
이번엔 조금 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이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시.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같이 시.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잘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 텐데요. 계명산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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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온다 밝아온다. 우리 민요는 발음을 그대로 다 정확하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발음을 풀어서 노래를 한다고 했죠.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시작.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좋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계명산천이 시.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밝아온다. 자, 다시 남문 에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까지 시작. 남문을 열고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잘하셨습니다. 자, 경복궁 타령은 통속 민요이기 때문에 소리꾼들에 의해서 많이 불려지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인지 소리꾼들에 의해서 불려졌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민요는 많이 불려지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지 학생분들 교과서에 많이 실려 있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경기민요 중 하나죠. 한번 다시 저와 같이 한번 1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남문을 열고 바로 바루를 지니 계명
계명산천이
밝아오. 다시 남문을 열고 바루를 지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잘하셨습니다. 이어서 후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야. 어려우신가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이어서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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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널널거리고 방아로다. 여기까지 맨 앞부분은 이해가셨죠? 이어서 에헤 어이야 요 부분만 따라해 보실까요? 이 부분만 시작. 에헤 어이야. 다시 천천히요. 시작. 에헤 어이야 에헤 어이야. 시작.
에헤 어야
에헤 어이야. 시작. 에헤 어이야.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에헤 어이야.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에헤 어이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에헤 어이야. 이어서 얼널널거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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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 받으셨나요? 얼널널거리고 이어서 방아로다 방아로다 방아로다. 깔끔하게 불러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후렴 한번 같이 저와 함께 불러보시겠습니다. 에부터 시작.
얼얼거리고 강하로다. 이해 다시 가시나요? 네. 다시 1절부터 한번 후렴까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문을 열고 에 남문을 열고 시작. 에 남문을 열고 하루를 지니 계명산성이 밝아보렴. 어야 얼얼덜거리고 강하로다. 네, 이렇게 1절과 후렴 해보셨는데요. 이어서 2절 보겠습니다. 2절도 또한 같이 남문을 열고 느낌 비슷해요. 을축 4월 따라해 보실까요? 을축 4월 시작.
얼추 4월
갑자 이래 갑자 하이래 갑자 하이래. 어려우신가요? 편하게 그러면 갑자 이래 갑자 이래 이렇게 부르셔도 괜찮습니다. 을축 4월 갑자 이래 시작.
얼추 4월 갑자이래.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네, 1절을 해보셨으니까요. 이제 2절은 어느 정도 입에 조금 바로 붙으시는 게 느껴지시나요? 을축 4월 갑자 이래 시작.
얼추 4월 갑자이래.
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경복궁을, 자, 우리 얼널널거리고 밑에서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 받으셨죠? 이번에는 노랫말만 다릅니다. 경복궁을 경복궁을 이루길세 경복궁을 이루길세. 자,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복궁을 이루길세. 시작. 경복궁을 이루길, 다시 경복궁을 이루길세. 좀 이해가 가시나요? 자, 이어서 이번에는 2절부터 후렴까지 2절을 먼저 부르시고 후렴을 불러보겠습니다. 앞에 에 을축 4월 붙여주세요. 네, 시작. 에 을축 4월 을축 4월 이래 경복궁을 이루렴.
경복궁을
에어야 얼덜덜거리고 방아로다.
어야
잘하셨습니다. 이제 경복궁 타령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이제 한번 배우셨다면 여러분들께서 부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어떻게 하냐? 자, 우리가 맨 처음 배웠던 1절 부르시고 후렴 부르시고 2절 부르시고 후렴 부르시고, 자, 후렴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로 시작해서 후렴까지 마무리하는 것 잊지 마시고 저와 함께 처음부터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남문
남문을 열고
열고 하루를 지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대. 후렴 에어야 얼덜덜거리고 방아로다. 을축사월 을축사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기 후렴. 에어야 얼덜덜거리고 방아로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한번 불러보실 텐데요. 제가 장단을 쳐드리고 입모양을 하면 함께 따라 불러보세요. 자, 허리를 조금 펴시고요. 몸을 조금 움직여 보실까요? 네, 지금 경복궁 타령이라는 신나는 민요와 이 경쾌한 민요를 부르시기 때문에 굉장히 에 하시면서 목을 조으실 수도 있어요. 이 성대를 다치게끔 자기 몸이 이제 힘이 들어가면 그렇게 만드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몸을 한번 쭉 한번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고요. 네, 같이 한번 우리 아까 1절 그리고 후렴, 2절, 후렴까지 배운 것 한번 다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문을 열고 시작. 남문을 열고
남문을 열고 하루를 지내면 밝아온다.
밝아온다. 후렴 에어야 얼덜덜
얼덜덜거리고 방가로다.
을축사월 을축.
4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길세.
후렴 어이 얼덜덜 얼덜덜거리고 방아로다.
얼덜
자, 이렇게 경복궁 타령은 통속민요로 굉장히 신나는데요. 자, 이번엔 여자 소리를 한번 들어봤으니까 우리 남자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면서 남자분들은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경복궁 타령은 좀 신나죠, 그죠? 신나게 부르고, 그 다음에 또 한 소절 주고받고 할 때는 또 두 번째 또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죠? 자, 제가 또 한번 불러볼게요. 에헤, 남문을 열고 하루를 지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에헤, 에헤야, 얼얼얼거리고 방하로다. 에헤, 을축 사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길세. 에헤, 에헤야, 얼얼얼 거리고 방하로다. 에헤, 우편수의 거동을 바라 목동을 들고서 갈팡질팡한다. 에헤, 에헤야, 얼얼얼거리고 방하로다. 예, 이번에는 그러면 올리는 걸 한번 불러볼게요. 을축 사월 갑자 이래 시작. 을축 사월 갑자 이래. 자, 이 소리는 또 어떻게 하면은 우리 더 이쁘게 할 수 있나, 신나게 할 수 있나 하면, 그죠? 을축 사월 갑자 이래 경복궁을 이루길세. 을축 사월 갑자 이래 시작. 을축 사월 갑자 이래 경복궁을 이루길세. 에헤야, 얼얼 거리고 방하로다.
에헤 에헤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우리나라 여덟.
우리나라 아닌데, 아니 잠깐만. 만세 만세 만세. 응? 만세 만세 만만세라. 시작. 만세 만세 만만세라. 약진하는 우리 영천 만만세라. 시작. 약진하는 우리 영천 만만세라. 에헤 에헤야 얼얼얼 거리고 방아로다. 만세 만세 만만세라. 약진하는 우리 영천 만만세라. 에헤 에헤야 얼얼얼 거리고 방아로다. 자, 그럼 일자 처음부터 한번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에헤 남문을 열고 하루를 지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에헤 에헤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에헤 을축사월 갑자 이래 경고 꿈을 이루일세. 에헤 에헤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에헤 도편수의 거동을 받아 먹동을 들고서 갈팡질팡한다. 에헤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에헤 만세 만세 만만세라. 약진한 우리 영천 만만세라. 에헤 에헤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예, 우리 경복궁 타령이 불러보니까 신나죠?
네.
예, 그래서 앞으로 부르실 때도 더 신나게, 그죠? 신나게 신나게 부르시면 더욱 신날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